뭐 다리 밑인데 인산인해입니다. 와, 뭐 진짜 삼막사 계곡에서 하류, 저희는 되게 굉장히 좀 하류 쪽에 좀 왔는데, 예, 뭐 물고기도 보이기도 하고, 여기서 오늘은 한번 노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낚싯대 부러졌어. 자, 잼디의 생각이 틀렸습니다. 이 시간에 와도 공영주차장 자리 될 데가 없네요. 그래서 도저히 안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갓길에다가 지금 차를 세워놓고 가야 돼요. 공영주차장 가기 전에 여기가 이제 조그만 다리가 있어요. 아, 이게 삼막오교네요. 삼막오교. 삼막오교. 이렇게 보면 저기 밑에, 셀리! 셀리야! <laughs> 아, 이렇게 전경이 되어 있습니다. 다리를 기점으로, 야, 여기 두 대는 굉장히 자리를 좀 불법이긴 하지만 어쨌든 자리를 잘 잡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조심히 내려가면 돼요. 다리 밑으로. 아, 또 치킨을 배달, 예, 다리에서 받았습니다. 던진 거 받아가지고 또 치킨에,
아, 이게 들어가 있다. 그 똥집 넣어달라 그랬다고, 그때?
난 똥줄 안 먹는데 왜 그래?
난 먹어.
이제부터 붙었으니까 안 시원하게 이래서